다른 출연자들과 달리 홍진호님만 살쪄서 나왔다고 홍진호님만 살쪄서 나왔다고 들었어요. 촬영장에서 가장 맛있었던 건 뭔가요?
와, 진짜 있어!
궁금해! 진짜 있어.
한 명은 누가 괜찮을 것 같아? 너나 하고.
모르겠어. 별로 눈에 띄는 사람이 없어. 안 되는 사람들만 보여.
응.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을 지금 너로 생각하고 있는데 어때?
전 좋아요.
응.
홍진호 씨요? 아, 그, 그 맞는 어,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. 그래서 어떻게?
근데 난 잔해에서 어떻게 그 누워 있었는지 내가.
나는 처음에 니네가 되게 과격한 게임을 하고 온 줄 알았어. 왜냐면은
그러면 상대를 승을, 승을 매길 수도 있겠네.
응, 그지. 내가 자유도를 얻기 위해서는 약간 운적인 요소가 필요한 거지.
홍진호는 어느 정도 하고 아 쉬자 이러고 그냥 이거 과자 먹고 있을 거야.
그러니까.
결국은 카드를 받아야지만 좀 더 이제 명확한 얘기를 어, 할 수 있긴 해. 지금은 이제 이런 식으로 가이드만 짤 수 있고.
일승 예측, 일승 예측해서 먹으면 이십 점이야. 기본 이십 점 먹고 오는 거야, 계속.
아, 근데 나는 이번에는 진짜 지금 별로 하는 게 없어. 다 지금 페이스북이나 지금 어떤 현서가 다 해주고 있어가지고.
아니, 그 한 팀 된 게 너무 웃기다.
아, 웃기다고? 난 또 든든하다는 줄.
<laughs> 아, 든든하기도 하고.
야, 이거 아, 뭐 이건 게임이나 하지 수작을 또 같이 불어야 돼.
동명이 게임만 하는 줄 알았는데 장난, 장난질을 하네?
티도 내지 말고 신도 대천사 씨발 왜 안 오는 거야? 이거 하지 마. 어? 하지 마.
좋은 거 같아.
우리 천사들은 그냥 동의하, 동의하지?
오빠 아무 아니야?
에이씨, 넌 안 되겠다. 죽여야지.
어떻게 나올까? 예상이 안 된다.
입찰하셨어요?
뭐? 야, 그런 질문도 하지 마.
우리 팀이야 뭐야?
질문하면 안 돼. 다 들리게 하는 건데.
뚜껑 하는 거 보소?
어, 그거 입찰했다는 의미잖아요.
그런 걸로 찔러주지 말라고.
어떡할까요? 룰 위반으로 해, 할까요? 아니, 애초에 너네가 중간중간에 한 명씩 껴있으면 돼.
누가요? 저희요?
그러니까 이쪽에서 집단에 의심을 하면은 한 명씩 껴있으면 돼.
아, 그럼 또 새로운 연합이 생기기 때문에.
아니지, 그건 또 새롭게 바뀌기 때문에. 형, 이 형 그걸 생각을 못하네.
형님 사람 왜 이렇게 잘 믿어요?
말하잖아. 그래서 난 사기도 많이 당한다고. 불신주의자들이 말하는 그런 이제 얘기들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.
왠지 진호 형의 첫 카드는 이일 것 같다. 상징적이기 때문에 이를 낼 수밖에 없어요, 형. 그지?
아우, 배고파 죽겠네, 이씨.